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이슬람에서의 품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아내와 자식들에게 어떻게 훌륭한 품성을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약자나 아니면은 동물이나 아니면 비무슬림들 간의 교류를 할 때 어떤 성품을 가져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장 생활을 할 때나 사회생활을 할 때 이전에서 알아봤듯이 정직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정직을 통해서 신앙으로 인도되고 신앙을 통해서 천국으로 인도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정직함과 더불어 이제 친절함과 그리고 야무진 일처리 그런 것도 이전에 경제 교류를 다루면서 충분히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슬람에서는 약자에 대해서도 충분히 배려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예언자 무함마드께서 살아계셨을 때 메디나에서 어떤 한 정신이 약간 온전하지 못한 여성이 있었어요. 약간 미친 듯한 그런 여성이 있었는데 그런 여성이 예언자의 손을 잡고서 메디나의 여러 곳을 돌아다녔다고 해요. 하나님의 사도께서, 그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도께서 그런 여성이 손을 잡고 나랑 같이 가자라고 했을 때 뿌리치지 않고 그분이 이제 그 정신적으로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알았고 그 여성이 이제 약자임을 알았기에 이제 막 강하고 아니면은 아주 이렇게 무서운 모습으로 그 여자를 대하지 않았고 이제 그 여자가 원한 대로 같이 따라가셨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제 사회적 약자인 고아에 관해서나 아니면은 이제 남편을 잃은 그런 여성분들, 그런 분들을 친절히 대하는 것에 대해서 이슬람에서는 아주 그 많은 축복에 대해서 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아를 돌보는 자는 예언자와 그분의 사이의 관계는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 검지와 중지 사이 두 개가 차이가 거의 없죠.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고아 등 고아나 과부나 이제 그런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이슬람에서는 그들이 필요한 것을 도와주고 그들을 경제적으로 부양을 해주는 것이 적극 권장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슬람에서 말하고 있는 품성이고요.
이제 동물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하디스에 의하면은 어떤 한 여성은 고양이 때문에 불지옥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그 여자는 고양이를 묶어둔 채 밖으로 내보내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가 그 대지에 있는 쥐나 그런 먹을거리를 잡아먹지 못하도록 고통스럽게 대했기 때문에 불지옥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동물이라고 해도, 말을 못하는 동물이라고 해도 저희들은 동물에게 고통을 줘서는 안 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고통을 줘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동물을 때릴 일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얼굴은 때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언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동물의 얼굴을 때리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채찍을 가할 때가 있거나 그럴 때는 이제 엉덩이나 아니면 그쪽 부위, 이제 살이 많은 부위를 때림으로써 이제 원하는 채찍을 통해서 원하던 그런 것을 획득하는 것이지, 이렇게 얼굴을 때림으로써 동물에게 고통이나 치욕을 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 또 다른 하디스에 의하면은 어떤 한 사람은 개 때문에 천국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이 남자는 되게 갈증을 느끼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우물을 발견을 해서 그 우물에 내려가서 물을 길어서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배를 채우고 우물에서 나왔는데 보니까 옆에 개가 있어요. 갈증이 너무 심해서 혀를 내밀고 이렇게 흙을 핥으면서 흙에 남아있는 수분을 이제 얻기 위해서 그렇게 흙을 핥고 있는 개를 보고서 그 남성이 말하기를, 아, 이 개도 내가 느꼈던 그런 갈증을 느끼고 있구나 해서 이제 신발을 물고 다시 우물 밑으로 들어가서 물을 길어서 개한테 물을 줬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자는 천국에 들어갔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제 교우들이, 아니 그러면 하나님의 예언자시여, 동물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으로서도 저희가 하나님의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촉촉한 간을 지닌 모든 존재에 대해 베푸는 친절은 보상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촉촉한 간을 지닌 존재라는 것은 뭐냐면은 살아있는 동물, 이제 뭐 해충이나 그런 거는 간이 없겠죠. 그리고 죽어있는 동물은 간이 촉촉하지 않겠죠. 살아있는 모든 동물에 대해서 저희가 친절하게 대한다면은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지금 최근 이제 한국 사회나 아니면 전 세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제 IS에 관해서 잠시만 살펴보도록 하면은, 이 IS는 동물에 대해서 베풀어야 될 자비조차도 사람들에게 베풀지 않고 있어요.
자, 그렇게 동물에 대한 자비를 강조하고 있는 이슬람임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하디스에 의하면은 참새의 목숨조차도 참새의 권리에 어긋나게 살해한다면은 그것은 심판의 날 질문을 받을 것이라고 했거든요. 참새가 가진 권리가 뭐냐면은 참새는 도살을 통해서 참새의 고기를 먹는 것이, 그것이 참새가 가진 권한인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새를 아무 이유 없이 살해하고 내팽개친다면은 그것은 참새의 권리에 반하는 것이고 그것은 심판의 날에 질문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태워버린 개미집을 본 예언자께서 누가 이 개미집을 태웠느냐, 그렇게 하지 말라. 불로써 고통을 줄 수 있는 자는 불의 주인인 하나님 한 분이라 그랬습니다. IS가 저지른 만행 중에는 뭐가 있을까요? 포로를 산채로 화형시킨 것이죠. 아주 잔혹하면서도 이슬람에 완전 배치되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이슬람에서는 이러한 행위를 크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S의 행위가 이슬람의 행위이라고 동일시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부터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슬람은 동물에 대한 그런 자비조차도 강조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무슬림, 비무슬림에 대해서 동물에게 주어야 될 그런 교류의 권리조차도 그들에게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전쟁이 났을 때조차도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꾸란과 하디스를 통해서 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슬람에서는 전쟁이 났을 조차도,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여성을 죽이는 것, 어린이를 죽이는 것, 노약자를 죽이는 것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배당에 들어가서 경배에 집중하는 사람, 그 사람은 전쟁하고는 상관이 없고 자신의 경배에만 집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이슬람인적인 종교를 믿는 사람일지라도 경배당에서 경배행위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죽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농부는 그 당시 농부는 자신이 이제 밭을 갈고 물을 대고 함으로써 자신이 이제 수확을 하는 데만 정신이 있지, 그런 전쟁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민간인, 전쟁과 관련이 없는 민간인을 학살하는 것은 이슬람에서 커다란 죄입니다. 전쟁 상황 시에도 마찬가지예요. 민간인을 살해하는 것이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하디스에 의하면은 죽은 시체, 그 적의 죽은 시체를 변형하고 시체를 훼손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고 포로로 적을 잡았을 때 그들을 고문하는 것조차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러한데 그런 IS가 저지른 그런 무참한 그리고 아주 잔혹하기 그지없는 행위를 보고 그것이 이슬람의 메시지다, 그것이 이슬람이 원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은 그것은 이슬람에 대한 무지의 다름 아닙니다. 이슬람에 대한 왜곡이자 무지자 그리고 편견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슬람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성품은 이런 IS가 보이고 있는 그런 나쁜 행위와는 관련이 없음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우리 무슬림이라면은 무슬림이든지 비무슬림이든지 노약자든지 어린이든지 아니면 아내든지 자식이든지 항상 좋은 모습을 보이고 그들에게 친절히 대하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기쁨을 불어넣을 수 있는 얘기를 함으로써 훌륭한 성품을 보이는 것이 무슬림의 그런 삶의 자세고 삶의 모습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지금 가장 많은 무슬림을 지닌 그런 무슬림 국가인데 인도네시아가 어떻게 이슬람이 전파됐죠? 상인들이 이슬람을 전파를 했죠. 상인들이 그쪽에 가서 거래를 하면서 정직한 모습, 공정한 모습을 보이고 그들에게 친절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많은 그 당시 비무슬림이 그들에게 감명을 받아서 입교를 하게 됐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무슬림들도 가장 커다란 다와, 즉 이슬람으로의 초대, 선교는 이러한 품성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품성이라는 것은 많은 지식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몇 시간 동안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어떤 꾸란이나 하디스를 외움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마음을 갈고 닦고 그리고 하나님께, 마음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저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분에 대한 신앙으로 가득 차게 해달라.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얻어지고 그리고 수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런 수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와를 원하는 분이 있다면은 지식도 중요하지만은 지식과 함께 훌륭한 성품을 쌓는 것, 그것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시고 있는 비무슬림이 있다면은 무슬림이 보이고 있는 일부 악행과 나쁜 품성은 이슬람의 메시지와 관련이 없다는 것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 테니까요. 이슬람의 메시지와는 다른 그런 행위를 하는 무슬림을 보고서 이슬람을 판단하는 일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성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장에서는 이제 새로운 삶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 이후의 새로운 삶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